보아. <laughs> 까꿍. 좋아. 까꿍. 좋아. 이것도 입에 들어갈 거야. 아이고. 엄마랑 이제 오늘 정글, 정글 한번 가보자. 까꿍. 까꿍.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와, 정글에 가보자. 와, 코끼리 봐, 코끼리. 코가 길다란 코끼리도 있고 원숭이도 있네. 와, 원숭이가 친구들과 놀고 집으로 간대요. 와, 큰 부리새도 있고, 이거 뭐지? 카멜레온도 있네, 카멜레온. 원숭이 소리는 어떤 소리일까? 어, 와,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한 번 더 눌러볼까, 보아야? 아, 원숭이 소리야. 원숭이가 집에 가면서 어떤 친구들을 만날까? 커다란 코끼리를 만났어요. 코끼리는 와, 아기 코끼리 그리고 엄마 코끼리 같이 있네. 무슨 소리가 날까? 보아 눌러볼까요? 우와, 오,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코끼리, <laughs> 나는 집에 가니까 내일 또 만나자. 와, 원숭이가 집에 가면서 커다란 씩씩한 호랑이를 만났어요. 어, 호랑이도 엄마 호랑이, 아기 호랑이. 보아, 한번 눌러볼래? 어흥, 어흥, 이게 호랑이 소리야. 우와, 호랑이 소리구나. 보아, 색장 넘겨보세요. 옳지. 어, 가다가 길다란 뱀을 만났어요. 뱀은 어떤 소리를 낼까요? 이런 소리가 나네. 한 번 더. 와, 핑크색 뱀도 있네. 색깔이 너무 예쁘다, 뱀, 그치? 와, 뱀. 내일 또 놀러 올게. 내일 만나자. 와, 헉, 와, 이건 뭐야? 입이 커다란 악어다. 악어도 엄마 악어, 아기 악어가 있네. 한번 악어 소리는 어떻게 될까? 응. 아, 이런 소리구나. 어, 이런 소리였구나. 물속을 헤엄치는 악어예요. 와, 악어야, 내일 또 놀자. 내일 놀러 올게. <laughs> 안녕. 우리 보아. 사, 새도 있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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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보아, 책 한번 넘겨볼까? 옳지, 이거 만지고 싶어. 와!
<laughs> 원숭이가 집에 도착했네. 집에 오니까 보아야 엄마 원숭이, 아기 원숭이, 엄마 원숭이를 만났어요. 엄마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큰 부리새도 엄마 품에 안겼어요. 큰 부리새는 무슨 소리가 나지? 보아야 눌러볼래? 무슨 소, 오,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한 번 더. 와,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우리 내일 또 놀러 오자, 보아야. 아, 큰 부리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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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보아, 책 한번 보고 있을래? 안녕하세요. 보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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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책을 던져버렸어. 보아. 까꿍. <laughs> 보아, 까꿍. <laughs> 내일 또 만나요.